자, 침착하게 다시 갈게요. 빡치네. 이걸 두 번 해야 된다니. 이거 약간 이게 보스러시 느낌이죠? 아니, 아 진짜 어이가 없네. 여기는 그냥 안 내려온 애들 근처에 이렇게 있는 게 낫겠다. 그게 쉽네. 하, 어차피 이거 아침 될 때까지 할 거 많아서 어려움도 해야 되고 유물런 하고 하려면. 아, 근데 이거 아 너무 귀찮은데? 세 번 되나? 아니, 뒤로 넘어가 볼까? 개뻘짓이었고. 얘도 게임. 이거 세 번 된다. 그건 두 번. 조용해라. 너는 죽이러 가는 수가 있다 라고 할 뻔. 오. 탄막 슈팅이 있어요. 졸라 어려운 스테이지 하나 있음. 아 미친 괜춘. 얘도 게임. 아 모기. 아 모기가 내 시야를. 모기 디엘씨는 안 샀는데. 마지막인가? 아니구나. 한참 멀었구나. 미치겠다. 아 미치겠다. 죽을 것 같다. 수고. Easy peasy lemon squeezy. 빵. 아니 모기가 시야 가림. 하, 또 저글링 해야 되네. 왠지 재밌다. 아, 젠장. 그러니깐요. 아 너무 지루해요. 빡세다기보다는.
그래서 최대한 이걸 <laughs> 많이 패링해갖고 우겨 넣던가 해야 되는데, 어, 나 왜 이럼? 어? 어? 아, 왜 자꾸 나 피 일러남? 어우씨, 왜 자꾸 <laughs> 아찔함을 연출하는 것이지? 천천히. 천천히 못했고. 여기서 죽은 게 너무 어이없다. 이거 진짜. 그 이거만 하면 되는데. 대포가 억까 있나? 아니 근데 저거 너무 빨리 오긴 함. 음. 아 좀. 아 좀. 아 좀. 그냥 좀 맞자. 한 대 더. 한 대 더. 직관성이 진짜 확실히 별로죠. 하지만 내가 이겼다. 왜 업적 안 줘? 설마 또 있나? 업적 줬다. 왕의 총회를 이러고 오른쪽 아래 업적 클리어 뭐 이런 거 나오네. 하, 좋아요.